할렐루야. 우리 주 성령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함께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같이 마가복음 4장 35절에서 41절에 있는 이 말씀 가지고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루는 갈릴리 바다에서 말씀을 전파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람들을 다 보내고 나서 오후쯤 돼서 배 한 척을 빌리고 이제 저 건너로 건너가자 그랬습니다. 배에 올라탄 예수님께서는 너무나도 피곤하신지라 배 뒷자리 가서 주무셨습니다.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낮에 행하셨던 일을 서로 얘기하면서 그 배를 타고 가는 중이었습니다. 얼마쯤 가자 바람이 돌풍 같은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이렇게 엄청난 이러한 일은 없었습니다. 광풍으로 인해서 바닷 물결이 거세게 차오르더니 바닷물이 배 위로 들이치기 시작합니다. 그곳에는 예수님의 제자 갈릴리 바다에서 평생 동안 어부 생활을 했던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또 요셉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그동안 가졌던 이 갈릴리 바다에서는 어느 누구보다도 더 자신 있다고 생각해서 그동안 가졌던 경험과 기술과 그들의 노력을 다 동원해서 그 광풍 속 안에서 그 배를 구원하고자 했지만은 그들의 힘으로 되질 않았습니다. 이제 그들은 마지막으로 선택한 것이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주무시는 예수님 앞에 가서 흔들면서 예수님을 깨웁니다. 선생님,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십니까? 주무시던 예수님께서 깨어서 그 물렁이는 바람을 향해서 꾸짖으십니다. 잠잠하라고 하실 때 거센 광풍이 잠잠케 되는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대자연마저도 예수님 앞에는 무릎을 꿇었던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바다를 잠잠케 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고 말씀하십니다. 이 믿음이란 것은 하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보호하여 주셨던 것에 대한 신뢰인 것입니다. 확신인 것입니다. 신뢰가 있는 곳에는 더 이상 두려움이 없습니다. 생과 사를 운명을 좌우하는 그러한 곳에서 내가 믿는 하나님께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항상 함께하여 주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겠다는 그러한 믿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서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어찌 믿음이 없느냐 말씀하신 그 뜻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는 어찌하여 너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느냐는 것입니다. 시편 23편 말씀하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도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저와 여러분들 세상 끝날까지 인도하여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겐 부족함이 없습니다. 두려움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잔잔할 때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한 것이 아니라 폭풍 가운데서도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는 우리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여 주신다는 그 확신이 있으면 이 두려움은 우리 속 안에서 쫓겨나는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믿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사람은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혹시 푸른 풀밭이 아니고 쉴만한 물가가 아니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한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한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혹시 우리 가운데서 코로나19가 계속됨으로 인해서 경제적으로 생활적으로 어려운 가운데서 마치 갈릴리 바다와 같이 무서움에 떠는 분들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지 아니하셨나 두려움 속 안에 있는 분들 계십니까? 의심 가운데 있는 분들 계십니까? 분명히 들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여전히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또 여전히 저와 여러분들을 버리지 아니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성경 인물 가운데서 요셉이라는 인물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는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애굽의 종으로 팔리게 되었습니다. 보디발의 장군의 그 집에 가서 종살이를 하는데 그 종살이에서 조금 신용을 얻을 만하니까 보디발의 장군의 그 젊은 부인이 유혹을 합니다. 그 유혹에서 이겨내서 이제 시험에서는 이겼는데 오히려 누명을 쓰게 되고 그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문자 그대로 그의 인생은 파란만장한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이러한 풍파에도 전혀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러한 환경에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그 마음속 안에는 깊은 곳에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반드시 나를 통해서 승리케 만들어 주시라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그 확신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들어서 애굽의 총리의 자리까지 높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요셉의 입술을 통해서 위대한 고백을 우리는 듣게 됩니다.
창세기 50장 20절에 보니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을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려 하셨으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라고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를 죽이려 했던 그 형들마저 용서한 그런 말이었습니다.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그 형들을 향한 그 믿음을 밀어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저와 여러분들 신뢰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당하였던 이 깊은 곳에서 있는 이 삶에 대한 두려움이 쫓겨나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이 말씀의 두 번째는 왜 너는 주님의 능력을 의심하느냐는 것입니다. 아무리 무서운 폭풍우가 예수님의 제자들 앞에 몰려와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무서워해서는 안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과 사역하면서 그들은 여태까지 주님의 능력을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로 포도주로 만드는 것을 보았습니다. 중풍병자가 고침받는 모습도 그들은 보았습니다. 귀신이 내어 쫓겨가는 그런 것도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을 때 그가 예수님께서 안수할 때 그곳에서 일어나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이렇게 대접을 했던 것을 그들은 느껴 체험을 했습니다. 그것들을 모두 다 보았던 예수님의 제자들은 무서워하지 아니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귀를 내쫓은 주님께서 바람을 재울 수 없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치병을 고쳐주신 주님께서 성난 물결을 잔잔한 능력이 없겠습니까? 우리 주님의 능력을 제한해서는 아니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우리가 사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조그만 것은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것이야. 근데 이것은 너무 커서 이것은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는 않을지도 몰라라고 우리 스스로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는 않았습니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저와 여러분들이 할 일은 입을 넓게 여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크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가운데서 곤란한 환경 가운데서 무서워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여러분들 과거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죽을 만큼 힘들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못하실 일은 없고 어려운 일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19가 계속됨으로 인해서 경제적으로 또 삶이 굉장히 힘들어하신 분들 계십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우리 주님께서는 오병이어의 역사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보리떡 5개와 생선 2마리로 장정 5,000명 이상 되는 사람들을 먹이고 12강주리가 넘게 만들어주신 그 주님께서 오늘 힘들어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못하실 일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 주님께서는 구약에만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신약에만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 삶 안에서 함께 계시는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고린도 후서 4장 7절에서 9절 말씀이니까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함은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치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틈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믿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온전히 믿기만 믿으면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혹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신 분들 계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 내 마음속 안에 했던 모든 믿음 없음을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우리가 회개하며 우리가 사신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들이 가져왔던 모든 문제에서 해결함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이 말씀의 또 다른 뜻은 세 번째로 보니까 왜 너는 하나님의 지혜를 의심하느냐는 것입니다. 거센 물결 속 안에서도 이게 물이 배를 잠길 정도로 무서워하며 그 상황 속 안에서 제자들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지만 아니하셨으면, 예수님께서 잠에 들지만 아니하셨으면 이 풍랑이 우리를 죽게 하지 않았을 건데 왜 예수님께서는 지혜가 없으시게 이렇게 했냐고 생각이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그 예수님에 대한 지혜에 대해서 의심을 가지게 될 수도 모릅니다. 어린아이가 마치 부모가 하는 일에 반기를 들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무엇입니까? 그 어린아이가 그 부모에 대해서 올바로 이해하지 못할 때 반기를 들고 불평을 합니다. 우리가 왜 때때로 하나님이 하신 일에 불평을 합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을 우리가 미처 이해하지 못해서 이렇게 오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믿는 하나님은 우리 생각을 초월하여서 더 큰 역사를 이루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주님을 따른다 하면서 왜 우리는 여전히 무서워합니까? 왜 저와 여러분들은 왜 여전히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우리는 믿지 못해서 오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도 우리에게는 환난의 풍랑이 일 때가 있습니다. 질병의 풍랑이 일 때가 있습니다. 핍박과 실패의 풍랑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시편 27편 1절에서 3절 말씀에 여호와는 나의 빛이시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내 대적들 내 원수들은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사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 마음속 안에 했던 두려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없애버리시고 세상 어느 곳에서도 누리지 못했던 평강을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소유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전에 엘리사 선지자가 도단성에 갔을 때 아랍군이 그 성을 이렇게 포위를 하였습니다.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이 모습을 보면서 두려움에 떨어서 어쩔 줄을 모릅니다. 그렇지만 엘리사는 태연하게 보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엘리사도 아랍 군대의 그 성의 그곳에서 이제 아랍 군사들이 그곳에 이렇게 쌓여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에는 영안이 띄어서 그 뒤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하나님의 군대가 더 많은 것을 그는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것을 보았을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켜주신다는 그 확신이 그에게는 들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엘리사 선지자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전히 저와 여러분들이 두려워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41장 10절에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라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서 43장 1절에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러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 지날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 행할 때에도 타지도 못하리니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6장 23절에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겠다고 말씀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릴리 바다에서 풍랑 만난 제자들의 풍랑을 그 물결만 봤을 때는 두려웠지만 그가 예수님을 향해서 나갈 때는 그것에서 해결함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시편 50편 15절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두려움에 있던 것들 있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막판에 예수님을 찾아갔듯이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부르짖어야 됩니다. 새벽마다 부르짖고 3일마다 부르짖고 주일에 예배를 통해서 부르짖으시길 바랍니다. 주여, 이 문제에서 해결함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끝날까지 함께해 주신 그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문제의 풍랑에서 해결함 이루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생애 가운데서 풍랑을 만난 분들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십시다. 그의 능력을 믿으십시다. 그의 지혜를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온전하십니다. 오늘 또 저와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산 하나님의 자녀들인 저와 여러분들을 세상 끝날까지 함께해 주시고 우리들에게 만났던 그 풍랑을 반드시 잔잔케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체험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여러 가지 풍랑을 만납니다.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서, 풍랑으로 인해서 너무나도 힘겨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어려움에서 건져주실 분이 오직 주님밖에 없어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 모든 어려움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우리가 삶을 마음껏 누리게 하여 주시고 축복을 누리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